송가인이 또 한 번 조용한 울림을 남겼다. 구천육백만 원이라는 적지 않은 금액을 기부한 사실이 알려진 직후에도 그는 멈추지 않겠다고 말했다. 숫자를 앞세우지 않았고 선행을 과시하지도 않았다. 다만 계속하겠다는 짧은 의지와 함께 김대중 대통령을 언급한 한 문장이 더해지며 이야기는 새로운 결을 얻었다. 그 짧은 발언은 기부의 이유를 설명하는 가장 정확한 칸 열쇠였다. 송가인의 기부는 돌발적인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는 오래전부터 도움이 필요한 곳에 손을 내밀어 왔다. 다만 이번에는 규모가 컸고 메시지가 분명했다. 구천육백만 원이라는 액수는 개인의 선의로 치부하기엔 결코 가볍지 않다. 그럼에도 그는 금액보다 마음이 먼저라는 원칙을 고수했다. 돈의 크기가 선의의 진위를 증명하지 않는다는 믿음, 증명, 그리고 선행은 이어질 때 의미가 커진다는 확신이 그의 태도를 지탱했다. 그가 김대중 대통령을 언급한 장면은 인상적이었다. 길지 않은 발언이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한 분이라는 요지의 말은 수사도 설명도 덧붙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 한 문장은 송가인의 가치관을 또렷이 드러냈다. 정치적 해석을 요구하는 발언이 아니었다. 인권과 민주화, 화해와 연대라는 키워드를 삶의 기준으로 삼아온 인물에 대한 존경의 표현이자 자신의 선택이 어디에서 비롯됐는지를 밝히는 고백에 가까웠다. 왜 지금, 왜 이 방식이었을까? 송가인은 선행을 사적인 미덕에 머물게 두지 않았다. 그는 기부를 통해 사회적 대화를 열고자 했다. 도움이 필요한 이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그리고 그들을 돕는 일이 특별한 영웅담이 아니라 일상의 선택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 김대중 대통령을 떠올린 이유도 여기에 다 있다. 거창한 성과보다 사람을 중심에 두는 판단, 갈등의 한복판에서도 인간의 존엄을 먼저 놓지 않는 태도. 그는 그 태도를 오늘의 언어로 이어가고 싶었다. 기부 이후에도 계속하겠다는 말은 책임의 선언이었다. 한 번의 선행으로 끝내지 않겠다는 약속, 관심이 사라진 뒤에도 행동을 이어가겠다는 다짐. 이는 유명인의 기부가 종종 겪는 일회성 소비를 경계하는 태도이기도 하다. 송가인은 기부가 뉴스의 제목이 되는 순간보다 뉴스가 사라진 뒤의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봤다. 그래서 그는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를 택했다. 대중의 반응은 따뜻했다. 동시에 질문도 뒤따랐다. 왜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느냐는 물음이었다. 그의 답은 단순했다. 받은 것이 많기 때문이라는 말. 음악으로 받은 사랑, 무대로 받은 응원, 삶으로 받은 기회. 그는 이 모든 것을 개인의 재능으로만 설명하지 않았다.
사회가 만들어준 조건과 사람들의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인정했다. 그 인정이 곧 환원의 이유가 되었다. 김대중 대통령에 대한 짧은 언급은 또 다른 층위를 만든다. 그것은 과거의 인물을 현재로 소환하는 방식이었다. 기억은 박물관에 머물 때보다 삶의 선택으로 이어질 때 힘을 가진다. 송가인은 존경을 말로만 남기지 않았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라는 메시지를 돈이 필요한 곳으로 흘려보냈다. 이 연결이 발언을 진정성 있게 만들었다. 그의 기부는 특정 이슈에 국한되지 않는다. 취약계층, 문화소외, 재난과 회복. 그는 필요가 있는 곳을 묻고 답을 기다린다. 중요한 것은 속도보다 방향이다. 어디가 가장 아픈지, 어떤 지원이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송가인은 보여주기식 지원을 경계한다. 그래서 협력단체의 의견을 듣고 현장의 목소리를 확인한다. 기부를 관계로 이해하는 태도다. 연예인으로서의 영향력도 계산에 포함되어 있다. 그는 자신이 하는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신호가 된다는 사실을 안다. 기부를 권유하지 않으면서도 선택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부담을 주지 않고 대신 길을 밝힌다. 김대중 대통령을 언급한 것도 마찬가지다. 특정한 입장을 강요하지 않는다. 다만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기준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사실을 상기시킨다. 이 행보는 송가인의 음악과 닮아있다. 과장되지 않고 중심을 잃지 않는다. 화려한 기교보다 진심을 앞세우고 단기적 반응보다 오래 남을 울림을 택한다. 그는 선행에서도 같은 리듬을 유지한다. 빠르지 않지만 멈추지 않는 호흡. 그것이 계속한다는 말의 의미다. 기부 문화에 던지는 메시지도 분명하다. 큰 돈만이 기부가 아니라는 것, 유명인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 그는 자신의 사례가 기준이 되길 바라지 않는다. 다만 시작의 문턱을 낮추고 싶어 한다. 누군가는 시간을, 누군가는 재능을, 누군가는 작은 금액을. 방식은 달라도 방향은 같다. 사람을 먼저. 결국 송가인의 선택은 한 문장으로 정리된다. 선행은 특별한 날의 이벤트가 아니라 가치관의 연속이라는 것. 구천육백만 원 이후에도 계속하겠다는 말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다. 삶의 기준을 바꾸지 않겠다는 약속이다. 김대중 대통령에 대한 짧은 발언은 그 기준의 뿌리를 드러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태도, 갈등보다 연대를 선택하는 판단. 그가 이어가는 기부는 그 태도의 현재형이다. 조용하지만 분명한 행보는 오래 남는다. 뉴스의 수명은 짧아도 신뢰의 수명은 길다. 송가인은 그 시간을 선택했다. 그리고 말했다. 계속하겠다고. 이 짧은 문장이야말로 그의 기부를 설명하는 가장 정확한 이유다.
안성훈이라는 이름이 아픈 손가락처럼 언급된 순간, 단 이야기는 단순한 회고를 넘어 구조의 문제로 확장됐다. 송가인은 무명 시절을 돌아보며 사람 때문에 힘들었다고 말했다. 그 말은 특정 인물을 겨냥한 폭로가 아니라 현장에서 반복되는 관계의 불균형을 짚는 고백이었다. 그는 사건의 세부를 나열하지 않았고 누군가를 단죄하려 들지도 않았다. 대신 상처가 어디서 시작됐고 왜 오래 남았는지를 담담하게 설명했다. 무명은 흔히 버티는 시간으로 포장된다. 그러나 송가인의 기억 속 무명은 단순한 가난이나 기회의 부족이 아니었다. 문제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힘의 차이였다. 그는 실력보다 침묵이 요구되던 순간들, 의견을 내면 부담이 되고 고개를 숙이면 당연시되던 분위기를 떠올렸다. 그때의 상처는 무대의 조명보다 관계의 그림자에서 자랐다. 일보다 사람이 힘들었다는 그의 말은 그래서 정확했다. 안성훈을 아픈 손가락에 비유한 맥락은 연민이었다. 누군가를 보호하고 싶다는 마음, 같은 길을 걷는 이들이 겪는 고립과 좌절을 외면할 수 없다는 고백. 그는 개인의 실패를 개인의 문제로 돌리는 관행에 질문을 던졌다. 재능이 있어도 보호받지 못하는 순간 가능성은 쉽게 소진된다. 송가인은 그 지점을 말하고 싶었다. 무명은 개인의 미숙이 아니라 시스템의 무관심이 키운 결과일 수 있다고. 그의 폭로는 자극을 피했다. 실명, 날짜, 구체적 행위 대신 원칙을 말했다. 존중의 부재, 소통의 단절, 책임의 회피. 이 세 가지가 만나면 누구든 흔들린다는 사실. 그는 버텼다고 말하지 않았다. 견뎠다고도 하지 않았다. 대신 힘들었다고 말했다. 그 단어는 미화도 영웅화도 거부한다. 인간으로서의 솔직한 상태를 드러낸다. 왜 지금이었을까? 송가인은 자신이 어느 지점에 서 있는지 알고 있었다. 발언의 무게가 커진 시점, 침묵이 오히려 오해를 키울 수 있는 시점. 그는 과거를 들추는 대신 미래를 겨냥했다. 같은 상처가 반복되지 않게 하려면 누군가는 구조를 말해야 한다고 판단했다. 이 판단의 출발점에는 후배들이 있었다. 안성훈을 떠올리며 그는 누군가는 말해줘야 한다고 결론 내렸다. 무명 시절의 부당 대우는 금전 문제로만 환원되지 않는다. 대우의 핵심은 인정과 안전이다. 의견을 말해도 불이익이 오지 않는 환경, 실수가 곧 배제의 이유가 되지 않는 구조. 송가인은 그 최소한이 지켜지지 않았다고 느꼈다. 그래서 상처는 오래갔다. 시간이 흘러 성공을 거둔 뒤에도 그때의 감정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대중은 그의 고백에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공감과 지지, 그리고 신중을 요구하는 목소리. 송가인은 그 모두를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감정을 과장하지 않았고 결론을 강요하지도 않았다. 판단은 각자의 몫으로 남겼다.
다만 질문을 던졌다. 우리는 왜 이런 이야기가 성공 이후에야 나오도록 만들었는가? 그의 말은 산업 전반을 향했다. 연예계만의 문제가 아니다. 성과 중심의 조직에서 무명과 신입은 쉽게 소모된다. 기회라는 이름으로 요구되는 침묵, 배움이라는 명분으로 정당화되는 불균형. 송가인은 이 언어들을 벗겨내고 본질을 드러냈다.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성과를 만든다는 사실, 그리고 그 반대도 성립한다는 사실. 안성훈을 언급한 이유는 또 하나 있다. 연대의 방식이다. 그는 피해를 경쟁으로 만들지 않았다. 누가 더 힘들었는지를 겨루지 않았다. 대신 서로의 상처를 연결했다. 그렇게 연결된 이야기는 개인의 불운이 아니라 집단의 과제가 된다. 송가인은 그 연결을 원했다. 그의 고백이 설득력을 얻는 이유는 책임을 외부로만 돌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스스로에게도 질문을 던졌다. 왜 그때 말하지 못했는지, 무엇이 자신을 침묵하게 했는지. 답은 간단했다. 말할 수 없는 구조였다. 이 고백은 변명이라기보다 진단이었다. 구조가 바뀌지 않으면 개인의 용기는 오래가지 못한다. 송가인의 선택은 조심스러웠다. 다리를 불태우지 않으면서도 문을 두드렸다. 적대 대신 기준을 제시했다. 존중, 소통, 보호. 이 기준이 지켜질 때 무명은 성장의 시간이 된다. 지켜지지 않을 때 무명은 상처의 시간이 된다. 그는 후자를 더 이상 방치하지 않겠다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말을 아꼈다. 더 많은 사례를 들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다. 필요한 말만 남겼다. 사람 때문에 힘들었다. 이 문장은 개인의 고백을 넘어 산업을 향한 질문이다. 우리는 사람을 얼마나 보호하고 있는가? 안성훈이라는 아픈 손가락을 떠올리며 송가인은 그 질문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던졌다.